화이자와 모더나는 가격을 더 올리기로 되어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 국산 토종 백신의 개발은 국민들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 백신 접종을 시작한 지 반년이 지나고 약 3천만 명 가까이가 맞았습니다. 1차를. 2차도 거의 1,500만 명에 달합니다. 그런데 백신의 효과와 부작용을 설명할 수 있는 국내 임상 추적 연구는 없습니다. 백신도 수입하고 백신의 임상 데이터도 수입합니다. 이제 화이자와 모더나는 가격을 더 올리기로 되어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 국산 토종 백신의 개발은 국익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 국민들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국산 백신이 현재 나온 연구에는 안정성도 높고 백신 효과도 기존 백신보다 낫다고 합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가 백신 3상 임상 첫 투약을 시작했습니다. 우리 국민에게 큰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는 이제 임상시험에 적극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제 임상 데이터 확보를 위한 플랫폼을 국가임상시험재단에 만들어야 합니다. 백신별로 효과가 어떻게 다른지, 교차 접종을 했을 때 어떤 차이가 나는지, 연령별, 성별로는 어떻게 다른지 등의 실제 임상 자료를 추적 조사해야 됩니다. 국가는 치료제와 백신을 개발하려는 기업이나 연구자들이 국가가 코호트 연구로 만든 플랫폼을 이용할 수 있도록 제공해야 합니다. 그것이 국내 백신 개발을 앞당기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다시는 거리 두지 않으려고. 다시는 걱정하지 않으려고. 다시는 멈춰서지 않으려고. 그래서 신청합니다. 코로나19 백신 임상시험.
코로나19 백신 임상시험 참여는 바로 우리 백신을 만드는 일입니다.
신청합니다. 신청합니다.
어떤 감염병 위기에도 흔들림 없도록 백신 주권을 지키는 일이니까.
신청합니다.
신청합니다. 우리 백신은 우리의 참여로 완성됩니다. 당신이 백신을 만듭니다.
고맙습니다.